빌 게이츠가 세계 경제 포럼에서 주장했듯이 인간에게는 이기심과 타인을 보살피고자 하는 두 가지 강한 본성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애덤 그랜트가 지은 책 중에 하나인 기브앤테이크, 여기서 이기적인 이타주의자가 어떤 의미인지, 성공한 기버들, 그들의 공통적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성공한 기버와 실패한 기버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하셨다거나 주는 사람이 성공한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셨다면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성공한 기버들의 공통적인 이유입니다. 기버는 성공사다리의 밑바닥으로 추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극단적으로 베풀기만 하면 동료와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소진하고 맙니다. 너무 많은 권리를 포기하거나 지나치게 힘을 뺀 의사소통 방식을 고수할 경우에는 자기 이익을 챙기지 못하고 뒷전으로 밀려나며 당하기만 하는 사람이 되기 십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부터 왜 어떤 기버는 계속해서 불타오르는 반면에 또 어떤 기버는 연료를 소진하는지 검토하고자 합니다. 최근에 캐나다의 심리학자 제레미 프라이머와 레리 워커는 나는 무엇을 하고자 노력한다 하는 문장을 내주고 인생 목표 10개를 작성하겠다라고 합니다. 기버들은 자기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봉사와 기부에 대한 말을 비교 집단보다 3배 이상 자주 했다라고 하고요. 인생의 목표를 작성할 때도 기버들은 타인의 이익과 관계된 내용을 비교 집단보다 거의 2배나 많이 기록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기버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한 목표에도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표 목록을 작성할 때도 그들은 영향력과 명성을 얻고 개인적인 성취를 이루는 것과 관련된 내용도 20% 더 많이 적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마냥 베풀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공을 거둔 기버는 단순히 동료보다 더 이타적이기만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데도 적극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결과에 담긴 의미를 생각하면 왜 어떤 기버는 성공하고 또 어떤 기버는 실패하는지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기심이 전혀 없이 베풀기만 하는 기버는 타인의 이익을 중요시하고 자신의 이익을 하찮게 여깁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를 돌보지 않고 타인을 위해 시간과 노력을 바치면서 그 대가를 치릅니다. 이기심 없이 베푸는 것은 병적인 이타주의의 한 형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남을 도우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해를 끼칩니다. 병적으로 베푸는 성향이 있는 대학생은 학기를 거듭할수록 학점이 떨어진다는 연구 논문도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세계 경제 포럼에서 주장했듯이 인간에게는 이기심과 타인을 보살피고자 하는 두 가지 강한 본성이 있고요. 그 두 가지 동력이 뒤섞인 사람이 가장 큰 성공을 거둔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네요. 성공한 기버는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주되 자신의 이익도 잊지 않으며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에게 베풀지를 선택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기버들에게 얼마나 베푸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테이커는 직장에서 자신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점을 따지는 성향이 있는 반면에 기버는 자기가 하는 일이 타인에게 얼마나 이로운가에 깊은 관심을 둡니다. 여기서 생각의 차이가 벌어지는 것이죠. 자신이 하는 일이 남에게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알게 된 것만으로도 기버는 테이커와 똑같은 수준으로 생산성을 높일 만큼 동기를 부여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버의 정신적 에너지 소진과 관련해 주목할 만한 원리를 밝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베푸는 양이 아니라 얼마나 피드백을 받느냐가 중요하다라는 점이죠. 여기서 기버들이 일을 더 많이 하면서도 활력을 유지하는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애덤 그랜트는 연구에서 직장인이 자신의 영향력을 인식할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에너지를 소진하는 일 없이 동기부여받고 성과를 유지할 수 있음을 발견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미치는 영향력을 직접 경험하면 기버의 에너지 소진은 줄어듭니다. 뿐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알면 더 많이 기여할 힘을 얻습니다. 다시 말해 기버는 영향력을 체감할 경우에는 에너지 소진이 줄어들고 다른 사람도 이타적으로 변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게 됩니다. 가끔 주위를 보다 보면 봉사활동을 한다라거나 도울 때 나는 희열을 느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에 대해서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 아서 브룩스는 수입과 기부의 관계를 분석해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는 2000년 당시 미국인 3만여 명의 자료를 바탕으로 교육 수준, 나이, 인종, 종교, 정치적 신념, 결혼 여부 등 수입과 기부 사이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이는 모든 변수를 분석했다라고 합니다. 또한 자원봉사에 투자하는 시간도 집계했습니다. 예상대로 수입이 많은 사람이 더 많이 베풀었는데 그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현상은 추가로 1달러를 기부할 때마다 수입이 3.75달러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기부액보다 수입이 3배 더 늘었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더 많이 기부하는 사람이 앞으로도 더 많이 번다는 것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베푸는 행동은 행복과 삶의 의미를 향상시키고 더 열심히 일하도록 동기를 유발해 돈을 더 벌게 해준다는 사실을 입증했다라고 합니다. 실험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돈을 쓴 사람은 자신이 많이 행복해졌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이 성공한 기버의 베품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심리학자들은 돕는 사람의 희열이라고 칭합니다. 자원봉사를 하는 65살 이상의 성인은 이후 8년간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더 작습니다. 자원봉사를 하거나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실제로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안마해주거나 반대로 안마를 받게 하는 실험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안마를 해준 사람이 안마를 받은 사람보다 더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베품으로써 테이커와 매처가 쉽게 다가서지 못하는 행복과 삶의 의미를 비축합니다. 물론 실패한 기버는 그 비축량을 모두 소모해 탈진하고 때론 성공의 사다리 밑바닥으로 추락하기도 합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메이어와 나는 다양한 직종과 조직의 구성원을 조사한 두 건의 연구에서 성공한 기버가 실패한 기버, 테이커, 매처보다 조직에 더 지속적으로 기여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라고 합니다. 타인을 이롭게 하고 자신의 긍정적 이미지 형성에 관심이 많은 직원이 회사에 가장 많은 도움을 주고 진취적인 직원이라는 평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이익에 대한 관심 덕분에 에너지를 유지하는 성공한 기버가 실패한 기버보다 더 많이 베풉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허버트 사이먼은 성공한 기버는 실패한 기버보다 덜 이타적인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은 소진한 에너지를 회복하는 능력 덕분에 더 많이 세상에 공헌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